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삼백사십사 번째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이 영상은 한글 버전 다섯 개와 영문 버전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으시고 뒷파트에서 개역개정 세 번과 엔아이브이 버전 세 번 암송하기가 있습니다. 반복해서 암송해 보세요. 오늘의 성경 구절은 새 찬송가 오백구십팔 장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성경 암송하기 후에 첨부하였습니다. 오늘도 많은 은혜 받으세요.
개역개정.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아멘. 개역 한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아멘. 공동번역. 여러분은 자신이 하느님의 성전이며 하느님의 성령께서 자기 안에 살아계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아멘. 새번역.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아멘. 현대인의 성경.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아멘.
하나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매일 업로드되는 말씀 보고 들으면서 은혜 받으시고 좋아요로 말씀을 널리 알려주세요. 에스엔에스로 공유하시고 댓글로 응원도 해주세요.
New International Version. Don't you know that you yourselves are God's temple and that God's Spirit lives in you? First Corinthians chapter three verse sixteen. Amen. King James Version. Know ye not that ye are the temple of God, and that the Spirit of God dwelleth in you? First Corinthians chapter three verse sixteen. Amen. New American Standard Bible. Do you not know that you are a temple of God and that the Spirit of God dwells in you? First Corinthians chapter three verse sixteen. Amen.
오늘의 말씀을 반복하면서 듣고 암송해 보세요. 개역개정 세 번과 엔아이브이 세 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암송 후에 새 찬송가 오백구십팔 장 천지 주관하는 주님 들어보세요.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셋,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아멘.
one. Don't you know that you yourselves are God's temple and that God's Spirit lives in you? two. Don't you know that you yourselves are God's temple and that God's Spirit lives in you? three. Don't you know that you yourselves are God's temple and that God's Spirit lives in you? First Corinthians chapter three verse sixteen. Amen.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